저는 이게 자다가 이렇게 쥐가 나고 하던 게 이거 하니까 쥐는 없어지고 저기 또 잠은 그냥 아까 뭐 김준표 의장 보름하고 이게 처음에 효과가 제일 좋아요. 시작했을 때가. 그 잠이 잘 오는데 계속 하니까 또 요새는 자주 깨대요. 맨날 또 술을 먹으니까. 그런데 이제 주변에 제가 권해서 했던 뭐 지금 환갑 좀 넘은 변호사는 역류성 식도염도 있고 뭐 허리에서 어디가 결리던데 저기 변호사 사무실이 저쪽에 도곡동 쪽에 있는데 이거 한 두 달 하고도 그게 다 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권한 사람들이 상당히 효과는 봤다는 소리는 듣는데 저는 요새 이게 조금 효과를 보는 것 같더니 퇴보하는 것 같아요. 자다 자꾸 자주 깨요. 그랬더니 예, 매일 해요. 매일 하는데 글쎄 그러니까 우리 박 회장이 세 번 하랬는데 전 게을러서 세 번씩은 못하고 <laughs> 한 번만이라도 안 빠지고 하려고 그러고요. 제가 이 경기도 저렇게 한 거는 제가 김동연 지사하고 소주 마시다가 이거 많이 만드는 게 남은 치적으로 당신한테 제일 좋을 거다 그래서 처음 제가 근데 잘 모르는 아마추어로 그 얘기는 했어요. 크게 만들지 마라. 작게 많이 만드는 게 좋다. 이게 접근성이 좋아야지. 이거 하러 뭐 어디 저 지하철 타고 가서는 잘 하게 안 되더라고요. 집에서 한 10분 이내 거리에 가서 할 수 있는 데가. 그래서 하여튼 조그맣게 많이 만든다고 그래서 뭐 지금 여기 국민운동 본부하고 해서 한 1,000개를 처음에 뭐 3,000개 한다고 의욕을 보이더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하여튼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저기 통일부 장관님.
아, 그리고 뭐 저 또 하나 통일부 장관 했던 정세현 장관이 뭐 저 고등학교 또 선배이기도 한데 말기암, 전립선 말기암인데 세브란스, 강남 세브란스에서 뭐 잔존 수명이 한 5년 된다고 해가지고 하여튼 맨 처음에는 뭐 그 인산 쑥뜸이라는 걸 해가지고 예, 상당히 그 뭐 여기 하는데 큰 효험을 보고 요새는 한 2년째 하루에 거기 1시간씩 두 번, 오전 한 번, 오후 한 번 해가지고 459인가 PSA 지수가 0. 몇으로 떨어졌다고 얼마 전에 오랜만에 저도 봐서 그렇게 그런 일이 있었는 줄도 몰랐는데 봤더니 근데 일단은 거기 이 맨발만이 아니라 우리 박 회장 책에 뭐 여기 무슨 박성태 교수인가 금대산 그 양반은 이것만 가지고 그렇게 내려갔던데 여긴 일단 인산 쑥뜸으로 어느 정도 잡고 그 다음에 지금 2년째 이 맨발 걷기를 해가지고 0. 몇으로 이렇게 그 담당 그 강남 세브란스 의사가 하여간 기적이라고 그래. 자기는 쪽팔려서 뜸을 떴니 맨발 걸었니 그러면은 저기 또라이로 취급할까봐 그 얘기는 안 했대요. 그냥 기재. <laughs> 예.
잠깐만요. 우리 유인태 전 사무총장님은 지금 저보다 4년 선배십니다. 그런데도 얼굴이 이렇게 깨끗하시고요. 그리고 이 매일 맨발 하시기 때문에 약주를 많이 하셔도 이렇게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
담배까지.
담배. <laughs> 그래도 이렇게 매일 맨발 하시면 이제 앞으로 뭐 건강하게 사실 것 같고요. 예, 하여튼, 우리 모든 국민들에게 이렇게 희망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얼마 전에 같이 모시고 점심을 이렇게 하고 오는데, 이 다른 정당의 앞에서 일하는 사람이
국민의힘.
지나가시는데 존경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여야를 다 아울러서 존경받는 정치인이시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귀감이 되는 그런.
노인 빈곤율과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가 우리의 현실입니다. 단순하게 가난하다는 이유뿐만 아니라 삶이 너무 외롭고 비참해서 버티기 힘든 마음에 하나뿐인 목숨마저 비정하게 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요즘 실버타운, 실버타운 하잖아?
독거노인 무료급식 봉사단체인 사랑의 이팝나무 단체가 기존에 호화롭고 부자들만 갈 수 있다는 실버타운을 일반 서민들도 갈 수 있도록 아주 저렴하게 건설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기존의 고급 실버타운과 시설을 비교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보다 더 멋지고 좋은 시스템을 갖춘 실버타운을
놀랍게도 실버타운 입주 금액이 3,900만 원으로 평생 모신다고 합니다.
그것도 최첨단 소재로 만들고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장식된 모듈하우스인 스페이스 캡슐하우스로 지어지는데,
소나무 숲 사이로 캡슐하우스가 그림처럼 들어서고 황토 숲속길을 산책하듯 매일 걷고
좋은 이웃들과 수영, 당구, 탁구, 배드민턴, 파크골프, 피트니스 등 각종 스포츠로 여가 활동을 하면서 살 수 있는 곳이랍니다.
계약 후 3년, 2년, 1년 만에 입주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3년 후 입주하는 계약 방식은 매월 10만 원씩 36개월 납부하고 나머지 잔금 3,540만 원을 입주 시 내고 입주하는 방법과
2년 후 입주하는 계약 방법은 매월 20만원씩 24개월 납부하고 나머지 잔금 3,420만원을 입주 시 내고 입주하는 방법이 있으며,
마지막 1년 만에 입주하시는 방법은 본인이 직접 분양받는 방법인데 대지 50평 드리고도 캡슐하우스 36평방미터를 드리는 가격이
1억 2,500만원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직접 소유하는 분양이 더욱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사랑의 이팝나무가 짓는 실버타운은 콘도형 실버타운으로 강원도를 필두로 경기도, 충청남북도, 전라남북도, 경상남북도, 제주도까지 전국 8도에 지어져 전국 유람하듯 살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시스템이 하나 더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입주 비용 3,900만 원조차 버거운 분들을 위한 시스템으로
콘도 실버타운 입주 회원으로 가입하여 월 10만원씩 납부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연금식 배당 시스템이 바로 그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내는 단돈 10만원 입주 회비가 전체 회원에게 드리는 배당 시스템으로 변신하여
1년, 2년, 3년 후 입주할 때쯤 되면
럭셔리하게 콘도타운에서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것이 사랑의 이팝나무 연금 배당 시스템입니다.
이팝나무 시스템이 궁금하실 여러분을 위해 영상 상단에 연락처를 남겨놓았습니다.
연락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상세하게 안내해드립니다.
1호선과 7호선이 지나치는 다산 디지털역 SJ 테크노빌 대형 사무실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시고 강의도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 보신 후 즉시 전화해서 미리미리 방문 예약하시길 바랍니다.